새로운 캐릭 둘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목 달린 짐승을 잡으면 확정적으로 떨어지는 템인데 이 똥손은 좀 될 놈인가 봐요. 뭔가 어, 우연치 않게 템이 하나 발견이 됐어요. 그냥 첫 번째 일 일차 보스 잡는 중에 나왔던 것 같습니다. 요 낡은 회중시계인데 이렇게 낡은 회중시계를 보여준다, 보인다라고 하는 항목이 있죠.
Is that I'm so We'll slay this Night Lord yet.
이걸 보여주면 항아리 상인에게 가면 요 천오백 원짜리 꾀제 제한 액자가 있습니다. 요거를 구매를 해주시고요. 느낌표가 뭐 하나 생겼죠? 요 위에 요 느낌표가 있는 지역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환영을 건들면 됩니다. 새로운 장소로 이동이 됐어요. 이걸로 오케이 됐어! 자, 복수자가 또 추가가 됐습니다.